몸이 아픈 만큼 두려움과 싸워야 하는 게 코로나19 치료 과정입니다. 완치 판정을 받은 시민에게 증상과 치료 과정을 들어봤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대구에서 우울감 때문에 상담을 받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긴급 생계자금 지급 시기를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와 대응 방법을 바라보는 여야 정치권의 시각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5일 수요일 아침 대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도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면서 완연한 봄 날씨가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건조한 공기도 매일같이 이어지고 있어서 건강관리와 불씨관리 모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김령은 기상캐스터가 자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
네, 따뜻한 봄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도 낮 기온이 더 크게 오르겠는데요. 현재 대구는 4도, 안동 1도, 상주는 2도로 출근길 날씨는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 기온은 대구 21도, 안동도 21도, 상주는 22도까지 오르면서 4월 중순쯤에 따뜻함이 느껴지겠습니다. 단 오늘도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엔 계속 신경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건조한 날씨에 불씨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하는 요즘입니다. 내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면서 건조함은 차츰 해소되겠지만 오늘까지는 계속 화재 예방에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고요. 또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 관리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우리 지역 모두 보통 수준 보이면서 연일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일 오후부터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이후 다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시가 코로나19 긴급 생계자금을 총선이 끝나고 나서 주겠다고 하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선거 업무에 영향을 준다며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이게 맞는 말인지 짚어봤습니다. 윤태호 기자입니다.
모든 세대에 이 어떤 분들이 받을 수 있고 신청 절차는 어떠하고 수령 절차는 어떠하고 이의 제기는 어떻게
권영진 대구시장은 긴급 생계 자금을 4월 16일부터 지급하겠다는 방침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반대하는 목소리를 두고서는 정치적 선동이라며 불쾌한 심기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무책임하게 언급하고 때로는 선동함으로써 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 나가는 후보들께서 자기 의견을 함부로 표시하게 되면은 이 선거에 도움 안 됩니다.
권 시장이 총선 이후에 주겠다는 이유는 선거 업무로 바쁘다는 겁니다. 옛 동사무소인 행정복지센터가 선거 업무로 바쁘기 때문에 긴급 생계자금까지 맡을 여력이 없다는 논리입니다.
지금은 바쁜 게 하여튼 선거무가 맞는데 뭐 나눠주라 그러면 또 나눠주면 되긴 돼요. 평소보다는 좀 바쁜 건 맞습니다. 못할 정도로 바쁘다는 건 아닌데.
선거 업무를 총괄하는 선관위 내부에서도 대구시의 주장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명부도 수기로 과거처럼 하는 게 아니고 전산으로 다 출력됩니다. 주민전산망을 통해서. 그것도 선거 담당자 한 명이 하는 거예요. 긴급하게 해야 될 그 일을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다.
일손이 부족하면 손이 비는 구청 인력을 투입하면 된다는 말이 자치단체 내부에서도 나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바쁜 부서가 몇 개 있고, 예. 나머지 부서는 뭐 코로나 관련해 물품 들어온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전달하고 뭐 또 하는데 나머지 부서는 사실 그렇게 바쁠 거 없습니다.
서울시는 생계자금을 먼저 지급하고 검증은 나중에 하기로 해 이달 말부터 신청을 받습니다. 재난기본소득지원금을 가장 먼저 지급한 전주시는 공공일자리 부문까지 인건비를 먼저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가 마련한 긴급 생계자금 3천억 원은 정부로부터 새로 받는 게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예산입니다. 속도와의 싸움에서 머뭇거릴 명분도 실리도 찾을 수 없는 형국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코로나19 사태를 바라보는 여야 정치권의 시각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사선 의원이 같은 지역구에서 맞붙는데요. 코로나19에 대한 생각도 양극단입니다. 어느 쪽이 더 설득력이 있는지 잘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재한 기자의 취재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코로나19 대응부터 극명한 의견 차이를 보입니다.
상황을 전부 국민들하고 공유하고 서로 간에 개인위생을 지키고 국가가 어떤 방역 시스템을 가동을 하고 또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또 여러 가지 호소를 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기업들, 각종 사회단체들, 의료단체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도 여기까지 이 한 고비를 넘긴 거 아닙니까?
대량 감염을 막을 수는 없다 하더라도 예상하고 필요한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대규모 체육관 시설 임시로 날밤을 세워서 한 2개쯤 짓고 1,000명씩 들어가게 수용하면 한 2,000명 정도 이 확진자들이 집에 머무르는 그런 불편이 없었을 테고, 그리고 의료 지원도 집중적으로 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저는 가장 큰 실패가 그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겹게 확보한 코로나19 예산을 쓰는데도 서로 다른 해법을 내놓습니다.
기초생활보장이나 차상위층을 나누어서 적절하게 그분들의 최저생계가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방안은 내놨어요. 근데 시기가 이 양반들이 선거 이후에 하겠대. 너무 한가한 소리입니다. 지금 바로 즉시 할 수 있는 방안을 해내야 됩니다.
직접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피해 상응하게 줘야 액수도 피해 보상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 일률적으로 주는 걸 반대하는 겁니다. 저희들은.
3년이 다 돼가는 정부 정책에서도 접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독재적인 사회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정책들을 밀어붙이고 있어요. 내로남불의 적폐청산, 그 다음에 실패한 소득주도 성장, 그 다음에 탈원전 정책, 그 다음에 미일 관계 악화 및 친중국 정책.
독재 사회주의요? 전 뭐 그런 말 처음 들어봅니다만 과거와 같은 다른 방식, 즉 가난하고 어려운 하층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경제정책 때문에 그렇게 비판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정말로 서민들의 주머니까지 온기가 도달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지역발전 적임자로는 물론 자신들을 꼽습니다.
SOC 차원에서 보면 도시철도 3호선의 연장이 가장 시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성갑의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습니다. 알파시티가 시작이 됐는데 그것을 더 이제 완성하는 것, 그 다음에 연호지구 제대로 개발하는 것.
AI를 비롯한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는 그런 산업정책을 빨리 만들어내야 되죠. 그리고 저도 그런 점에서 이 청년들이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대비, 그런 그림을 계속 발표해 나가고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MBC 뉴스 조지환입니다.
경북 지역의 코로나19 확진 환자 발생은 대체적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는 가운데 경주에서 음식점 집단 감염 환자가 1명 더 추가돼 모두 17명으로 늘었습니다. 한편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경북 동해안에 관광객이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돼 방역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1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간호사와 헌혈 과정에서 접촉했던 해병대 장병은 모두 149명. 이 가운데 148명이 23일 음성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1명도 하루 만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병대 장병들은 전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음성으로 나왔지만 해병대에서 14일간 아직 격리
포항에서는 일주일째 확진 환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6일간 확진자 없이 49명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경주에서는 한 음식점과 관련해 16명이나 확진 판정을 받아 큰 파장이 있는 가운데 24일 확진 환자 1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이 38번 확진 환자는 문제의 음식점을 방문했던 사람과 접촉해 감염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확진 판정을 받은 경주 지역 택시기사 2명과 관련해 경주시는 해당 택시에 탑승한 승객 가운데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반드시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
택시는 시청 홈페이지에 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그 택시를 타신 분 중에 증상이 있으신 분은 경주시 보건소로 연락 바랍니다.
확진 환자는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날씨가 따뜻해지고 관광철이 되면서 방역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주 35번 확진 환자의 경우 확진 판정을 받기 전 구례 산수유마을로 꽃구경을 다녀왔는데 일행 3명도 확진 판정을 받았고 사람이 몰리는 관광지를 다녀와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포항시도 사람이 몰리는 펜션과 바닷가에 매주 금요일 집중 방역을 실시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시민 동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두 달을 넘기면서 대구에서는 우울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른바 코로나 블루 현상인데 5년 전 메르스 사태를 되돌아보면 시간이 지나도 이 우울이나 불안이 여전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울증이나 자살 같은 정신건강 상담 전화를 받는 대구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전화가 빗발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광역시 통합심리지원단입니다. 네, 이번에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시민분들 많이 힘들고 부분이 있는 것 같으셔가지고요.
평소에는 한 달에 수백 건 정도였지만 지난달 27일 이후 대구의 정신건강복지센터 10곳에서 진행된 정신건강 상담은 2만 7천 건이 넘습니다. 초기에는 확진 환자와 자가격리자의 격리에 따른 불안과 스트레스가 많았고 사회적 낙인 효과, 즉 코로나19에 걸렸거나 걸릴 경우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을까 봐 걱정하는 상담도 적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어려워진 경제 상황에 대해 걱정하는 상담이 늘고 있습니다.
익명성이 보장이 되고 비밀이 보장되는 선에서 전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내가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지금은 위안이 된다.
문제는 코로나19 사태가 끝나더라도 이 같은 정신건강의학적인 문제는 이어지거나 오히려 심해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메르스 사태가 끝나고 1년 뒤 생존자 60여 명을 조사해봤더니 절반 이상이 정신과 문제를 하나 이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와 수면 문제가 가장 많았고 불안과 우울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한 경우도 27%에 달했습니다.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다음에 전염병 이후에 이제 우리들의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일상이 좀 많이 바뀔 거예요. 고립되어 있는 분들은 더 고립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로 인한 문제가 분명히 향후에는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신건강 전문의들은 특히 코로나19 사태로 치료를 중단한 정신의학 관련 환자와 사회 취약계층들에 대한 대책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대구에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 가운데 40%인 2,600여 명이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상대적으로 증세가 가벼웠던 경증 환자도 완치가 될 때까지 두려움과 싸워야 했다고 말하는데요. 확진을 받은 지 2주 만에 완치된 대구 시민 한 분을 한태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밥을 못 해요, 혼자서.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지난 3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대구의 40대 의사 A씨.
그때 문제가 생기면서 어디 조치를 취하겠는데 혼자 그러다 정신 잃으면은 그냥
확진 하루 전 진료 도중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자 바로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밥맛도 떨어지고 근육통, 오한, 그리고 이제 새벽에 발열 증상, 이런 게 좀 서서히 나타나면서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했는데 먹진 않았어요, 제가.
특이했던 건 후각이 마비됐다는 점.
열이 막 나는 상태에서
미각 역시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혼자 이제 뭐 반찬 있는 거랑 해서 국에 말아먹고 했는데 다 버렸어요, 다. 맛이 없어가지고 냄새도 안 나고 이게 상했는지 뭐 멀쩡한 건지 구분도 안 가고요.
상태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확진 판정 뒤에는 열이 더 오르고 호흡이 곤란해지는 등 증상이 심해지면서 심한 공포감에 휩싸였습니다.
저절로. 근데 지금 뭐 그런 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요.
혼자 그러다 정신 잃으면은 그냥 그대로 기절할까 싶어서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A씨는 생활치료센터로 이송된 뒤부터 서서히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열제 정도만 복용하고 입소 8일 만에 완치된 A씨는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건 주위의 시선이었다고 말합니다.
왕따 되는 느낌도 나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우울한 게 많이 왔죠. 우울하고 이제 퇴원하고 나서도 이제 약간 좀 이렇게 멀리하는 느낌이 들고.
코로나19로부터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해서 다 나은 게 아닙니다. 불안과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적인 후유증을 호소하는 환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종교단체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퍼지니까 사람들이 막 그 환자를 꼭 무슨 죄인처럼 이렇게 취급을 해서 왜 그런 걸 이제 낙인 찍는다 그래요.
상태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감염된 코로나19 환자들.
좀 우울한 게 많이 왔죠.
병마와 싸우기도 버거운 이들에게 혐오나 편견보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우울하고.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
코로나19 치료제나 백신이 언제쯤 나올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안동에 생산 공장을 둔 바이오 기업 SK바이오사이언스가 유력한 후보 물질을 확보해서 동물 시험에 들어갔습니다. 김건엽 기자의 취재입니다.
연구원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 활성을 억제하는 항체 후보 물질을 찾기 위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제나 백신 개발을 위한 첫 단계인데 안동에 생산 공장을 둔 SK바이오사이언스가 후보 물질을 확보하고 본격적인 동물 효력 시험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동물 시험은 사람을 상대로 한 임상시험의 전 단계로 독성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건데 미국과 중국은 이 단계를 생략하고 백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동물 시험에서 효력이 확인되면 이르면 오는 9월 사람을 상대로 한 임상시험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임상시험은 세 차례에 걸쳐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SK는 실제 백신 개발까지는 아직 넘어야 할 단계가 많지만 연구 역량을 총집중하고 있고 백신 개발이 완료되면 안동 백신 공장에서 생산 체제에 돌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류를 위협하는 질병을 앞장서 극복하고자 전사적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유관기관과 협력해 빠른 시일 내에 백신을 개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내 다른 바이오 기업인 셀트리온도 후보 물질을 찾아내고 7월 임상시험에 들어가기로 하는 등 연구개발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하지만 빨라도 1년 반은 걸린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 백신과 치료제 개발 때까지는 개인 위생과 예방수칙을 지키며 장기전에 대비해야 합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
포항 지진으로 피해가 집중됐던 흥해의 특별도시재생사업이 첫 삽을 떴습니다. 대성 아파트를 시작으로 지진으로 부서진 공동주택을 허물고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복합시설들이 마련됩니다. 김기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흉물로 방치된 지 2년 만에 대성아파트가 철거됩니다. 2017년 11월 15일 규모 5.4의 강진에 기울어져 포항 지진 피해를 상징하는 건물입니다. 국내 첫 재난 재건 사례인 흥해 특별도시 재생 사업은 지진 발생 1년 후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았고 2023년까지 총 사업비 2,257억 원이 투입됩니다. 행복도시 어울림 플랫폼이라는 사업명이 붙여진 대성아파트에는 공공도서관과 시립어린이집 등이 조성됩니다. 또 대웅파크맨션 2차 부지에는 수영장이 딸린 국민체육센터와 생활문화센터 등 복합 커뮤니티가 들어섭니다. 이 밖에 경림 뉴소망 타운에는 재난시에 대피시설로 이용할 수 있는 실내 체육관이 마련됩니다. 27년 정든 보금자리를 떠나야 했던 주민은 특별재생사업을 계기로 흥해가 다시 흥하기를 염원합니다.
도시재생에 하나의 첫 삽을 뜨면서 우리 흥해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생사업이 추진되는 흥해 전파 공동주택은 5개 단지 433세대, 97%는 보상에 합의했지만 11세대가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 잔여 세대에 대해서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수용 재결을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6월 말까지는 사업이 다 완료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사업 추진 시에는 일자리 창출, 완료 후에는 주민들의 여가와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되었던 그런 지역 경제를 살리는 차원의 일자리 마련, 경제 활성화 이런 부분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또 그 공공건축물이 완공이 됐을 때 지역의 새로운 허브 공간이 될 것입니다.
다만 관주도가 아닌 피해 주민들의 참여를 넓히고 정부 차원의 직간접적인 지원을 이끌어내야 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대구 여성의 전화는 성명서를 내고 N번방 사건으로 드러난 디지털 성범죄자들을 강력히 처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여성의 전화는 검찰이 N번방 전 운영자 왓치맨에게 징역 3년 6개월을 구형한 데 분노한다며 지금까지 성착취 카르텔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 처벌이 미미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디지털 성착취 주도자뿐만 아니라 동조자, 관전자도 제대로 처벌할 수 있는 법을 제정하고 피해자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대책으로 지급하기로 한 재난긴급생활비를 당초 계획보다 10만 원씩 인상해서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중위소득 85% 이하 33만 5천 가구에 가구당 40에서 70만 원씩이던 지급액이 가구당 50에서 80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관련 예산도 1,754억 원에서 2,089억 원으로 늘었으며 다음 달 10일쯤 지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상북도는 코로나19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 특례 보증심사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 관련 금융기관의 전문 인력을 투입하는 긴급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농협과 대구은행은 전현직 심사역 100명을 특례보증 심사가 진행 중인 경북신용보증재단 10개 지점에 파견했습니다. 평소 특례 보증 심사는 하루 100건에서 200건 정도 처리되는 수준이지만 코로나19 이후 500건 이상으로 늘어나 보증서 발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대응 의료진이나 격리시설, 취약계층 등 제공 대상에 따라서 맞춤형 상품을 전달하는 희망꾸러미가 새로운 기부 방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북 사회적 기업 종합상사 협동조합에 따르면 코로나 사태 이후 희망꾸러미 기부 신청이 늘면서 지금까지 1억 3천만 원어치가 전달됐습니다. 희망꾸러미는 사회적 기업이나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제품으로 구성돼 기부도 하고 지역기업의 매출도 돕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낙하산 공천에 반발해 미래통합당을 탈당하고 무소속 출마한 안동시 예천군 선거구 김명호, 권택기 후보가 후보 단일화에 합의하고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여론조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론조사는 선거구 출마 후보 5명을 모두 놓고 일반 유권자 2,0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하며 권택기, 김명호 2명 가운데 선호도가 가장 높은 인물을 단일 후보로 추대하고 떨어진 후보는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햇살이 쏟아지면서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도 낮 기온이 더 크게 오르겠는데요. 현재 대구는 4도, 안동 1도, 상주는 2도로 출근길 날씨는 어제와 비슷합니다. 낮에는 대구 21도, 안동도 21도, 상주는 22도까지 기온이 껑충 오르면서 4월 중순쯤에 따뜻함이 느껴지겠습니다. 단 매일같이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조한 날씨에 불씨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하는 요즘입니다. 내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면서 건조함은 조금씩 해소되겠지만 오늘까지는 계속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셔야 되겠고요. 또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관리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보통 수준 보이면서 공기질은 연일 깨끗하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지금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다가 오후부터 차츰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4도, 고령 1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1도, 고령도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문경의 현재 기온 1도, 김천 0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문경 20도, 김천 22도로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안동의 이 시각 기온 1도, 의성 영하 1도로 출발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 21도, 의성 22도로 연일 일교차가 무척 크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 6도, 낮 기온 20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일 오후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지역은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 조금씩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